안녕하세요. 이준수 세무사입니다. 공익사업용 토지 등에 대한 양도소득세 감면 요건에 대해서는 저번 영상에서 한번 알려드렸고요. 일반 납세자들 입장에서는 이 네 가지 감면 요건을 아는 것만으로 충분하다고 생각하고요. 이 기준시가 적용 특례는 내용이 좀 많이 어렵습니다. 필요하신 분들만 좀 선택적으로 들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기준시가 적용 특례는 이렇게 동그라미 일, 이, 삼 번의 순서대로 좀 전달을 해드리겠습니다. 동그라미 일 번 환산취득가액의 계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거고요. 동그라미 이 번 양도 당시 기준시가 적용 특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거고요. 동그라미 삼 번 보상액 산정의 기초가 되는 기준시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내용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환산취득가액, 양도차익을 계산함에 있어서 취득 당시에 실지거래가액을 확인할 수 없는 경우에는 먼저 매매사례가액, 다음으로 감정가액, 다음으로 환산취득가액을 취득 당시 취득가액으로 보아 양도가액에서 차감하여 양도차익을 구하죠. 이 환산취득가액은 양도 당시 실지거래가액을 양도 당시 기준시가로 나누고 취득 당시 기준시가를 곱하여서 계산을 하게 돼 있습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이 양도 당시 기준시가를 적용할 때 특례 규정이 적용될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자, 그럼 양도 당시 기준시가 적용 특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법 조문을 쭉 끌고 왔는데요. 중요한 키워드 위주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협의매수, 수용이 있는 경우 그 보상가액과 보상가액 산정의 기초가 되는 기준시가 중 적은 금액이 가목부터 라목까지의 기준시가, 이게 일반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양도당시 기준시가입니다. 낮은 경우에는 그 차액을 가목부터 라목까지의 규정에 따른 양도당시 기준시가에서 차감하여 양도당시 기준시가를 계산합니다. 법 조문을 참 복잡하게 적어놨는데요. 일반적으로 보상액이 보상액의 산정의 기초가 되는 기준시가보다 낮은 경우는 잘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컨대 보상액이 삼백이라 하고 보상액 산정의 기초가 되는 기준시가를 백오십이라 했을 때 이 보상액과 보상액 산정의 기초가 되는 기준시가 중 적은 금액은 백오십이 되겠죠. 이 금액과 가목부터 라목까지의 기준시가, 즉 양도당시 기준시가를 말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이백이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백오십과 이백의 차액은 오십이 되겠죠.
이 오십을 가목부터 라목까지의 규정에 따른 기준시가, 아까 이백 그대로 가져오는 겁니다. 이백에서 차감하여, 차감하면 백오십이 되겠죠. 결국은 양도 당시 기준시가를 계산합니다. 이 백오십이라는 숫자는 애초에 보상액 산정의 기초가 되는 기준시가와 같은 금액이죠. 법 조문은 좀 지저분하게 설명을 해놨는데 우리는 결론만 알고 가면 되겠죠. 결론은 이겁니다. 협의매수 수용으로 양도를 하는 경우에는 이 양도 당시 기준시가를 보상가액, 보상액 산정의 기초가 되는 기준시가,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양도 당시 기준시가 중 적은 금액으로 한다는 겁니다. 일반적으로 시간이 지남에 따라 부동산의 가치는 상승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취득 당시 취득가액보다 양도 당시 양도가액이 큰 것이 일반적인 경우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취득 당시의 기준시가보다 양도 당시의 기준시가가 일반적으로는 더 크죠. 이 경우에 있어서 취득 당시의 취득가액을 모른다고 하면 우리가 위에서 봤듯이 환산취득가액을 구하게 되는데 이렇게 되겠죠. 위에 있는 거 내용 그대로입니다. 환산취득가액은 양도 당시 실지거래가액에서 양도 당시 기준시가로 나누고 취득 당시 기준시가를 곱하여서 계산한다는 내용이었죠. 일반적인 매매 거래에서는 이렇게 되는데 협의매수 또는 수용으로 인하여 양도가 있는 경우로서 취득 당시 실지거래가액을 모른다고 했을 때 환산취득가액을 구하게 되는데 이때는 양도 당시 기준시가를 이렇게 쓰자는 거죠. 왜냐하면 협의매수 또는 수용의 경우에 있어서는 이 보상가액 산정 기준일보다 양도 시기가 나중에 도래하기 때문에 이 양도 시기가 달라짐에 따라 납세자 입장에서 세부담이 증가하는 것을 막기 위한 목적이 좀 있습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부동산의 가치는 상승하는 게 일반적이죠. 협의매수 또는 수용에 있어서 보상가액의 평가는 보상가액 산정 기준일로 평가가 되지만 그 평가된 보상가액을 당장 받는 게 아니고 나중에 시간이 흘러서 수령을 하게 되죠. 이 보상가액을 수령함으로 인하여 비로소 양도시기가 도래하게 되는데요. 이 보상가액 산정의 기초가 되는 기준시가와 양도 당시 기준시가가 다를 수 있다는 것에서 문제가 있습니다. 즉, 양도시기의 보상가액 수령 금액은 보상가액 산정 기준일에 보상가액 산정의 기초가 되는 기준시가로 책정된 금액인데, 환산취득가액을 계산함에 있어서 양도 당시 기준시가를 적용하지 말고 보상가액 산정의 기초가 되는 기준시가를 쓰자는 거죠. 왜냐하면 부동산 가치는 상승하는 것이 일반적이기 때문에 보상가액 산정 기준일의 기준시가는 낮게 평가되어 있고 양도 시점의 기준시가는 높게 평가되어 있으니 환산취득가액을 계산함에 있어서 양도 당시 기준시가를 이 높은 금액을 반영해 버리면 환산취득가액은 낮아지게 되죠. 분모가 커지면 값이 낮아지니까 이거는 납세자들 입장에서 불리하다는 거죠. 그러므로 양도 시점의 기준시가가 아니라 보상가액 산정 기준일 시점의 기준시가를 분모에 반영을 하자는 거죠. 이해가 좀 되셨을까요? 그래서 협의매수 또는 수용이 있는 경우 환산취득가액을 계산할 때는 이런 식으로 계산하게 됩니다. 환산취득가액은 보상가액을 보상가액 산정의 기초가 되는 기준시가로 나누고 취득 당시 기준시가를 곱하여 계산을 하게 되는 것이죠. 물론 예외적으로 시간이 지남에 따라 부동산의 가치가 이렇게 하강을 하게 된다면 보상가액 산정의 기초가 되는 기준시가보다 양도 당시 기준시가가 낮아질 수도 있긴 한데요. 이렇게 되면은 이 분모에 보상가액 산정의 기초가 되는 기준시가가 들어오는 게 아니라 양도 시점에 기준시가가 들어오게 되겠죠. 그게 아까 전에 봤던 양도 당시 기준시가 적용 특례에서 일 번 보상가액, 이 번 보상가액 산정의 기초가 되는 기준시가, 삼 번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양도 당시 기준시가 중 적은 금액을 사용한다는 거죠. 이 부동산 가치가 하락하는 경우로서 보상가액의 산정의 기초가 되는 기준시가보다 양도 당시 기준시가가 낮았을 때 양도 당시 기준시가를 분모로 하여 환산취득가액을 구하면 납세자 입장에서는 불리할 게 없는 규정이긴 한데 제 개인적으로는 논리상으로는 좀 맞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기준시가가 상승하는 경우든 하락하는 경우든 어찌 되었건 보상가액은 이 보상가액 산정 기준일에 보상가액 산정의 기초가 되는 기준시가를 기준으로 하여 책정이 되었기 때문에 분모로 나누는 거는 보상가액 산정의 기초가 되는 기준시가로 픽스되어 있어야 된다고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양도 당시 기준시가 적용 특례였고요. 여기서 그러면 이 보상액 산정의 기초가 되는 기준시가가 도대체 뭐냐라는 거죠. 이 내용은 양도세법의 문제가 아니고 토지보상법의 문제로 좀 넘어가게 됩니다. 이 보상가액 산정의 기초가 되는 기준시가를 알려면 공익사업을 위한 토지 등의 취득 및 보상에 관한 법률을 줄여서 토지보상법이라고 하죠. 토지보상법 칠십 조의 삼 항, 사 항, 오 항에서 우리는 보상가액 산정의 기초가 되는 기준시가를 좀 알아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사업인정고시일 전에 보상이 이루어지는 경우를 좀 보겠습니다. 이 내용은 삼 항에 있습니다. 한번 쭉 읽어볼게요. 사업인정 전 협의에 의한 취득의 경우 보상가액 산정의 기초가 되는 기준시가는 해당 토지의 가격 시점 당시 공시된 공시지가 중 가격 시점과 가장 가까운 시점에 공시된 공시지가로 합니다. 이것만 봐서는 이해하기가 좀 어렵기 때문에 예시를 좀 들어볼게요. 이천이십일 년 칠월 삼십일일에 사업인정고시일이 있었는데 이 사업인정 전에 협의에 의한 취득을 했다는 거죠. 그래서 사업인정고시일 전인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일일 협의일이 곧 가격 시점이 되는데요. 이 가격 시점 당시 공시된 공시지가는 이천이십 년 오월 이십구일에 공시된 이천이십 년도 공시지가가 되겠죠. 왜냐하면 이천이십일 년도 공시지가는 아직 이 가격 시점에는 고시가 되지 않았기 때문이죠. 그래서 가격 시점 당시 공시된 공시지가는 이천이십 년도 이전에 공시된 모든 공시지가인데요. 이 중 가격 시점과 가장 가까운 시점에 공시된 공시지가는 당연히 이천이십 년도 공시지가가 되겠죠. 그래서 가격 시점과 가장 가까운 시점에 공시된 공시지가를 보상가액 산정의 기초가 되는 기준시가라고 하는 겁니다. 이 보상가액 산정의 기초가 되는 기준시가를 구하기 위한 이 가격 시점이 보상가액 산정 기준일이 되는 겁니다. 이해가 좀 되셨을까요? 다음으로 사업인정 고시일 후에 대한 내용을 한번 알아볼까요? 이거는 칠십 조 사 항에 나와 있습니다. 한번 쭉 읽어보겠습니다. 사업인정 후 취득의 경우 보상가액 산정의 기초가 되는 기준시가는 사업인정 고시일 전의 시점을 공시지가로 하는 공시지가로서 해당 토지에 관한 협의의 성립 또는 체결 당시 공시된 공시지가 중 그 사업 고시일과 가장 가까운 시점에 공시된 공시지가로 합니다. 이것만 봐서는 이해하는 것이 불가능하죠. 예를 한번 좀 들어보겠습니다. 예컨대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일일자에 사업인정 고시가 났습니다. 그러면 이 사업인정 고시일 전의 시점을 공시기준일로 한다는 것은 이 공시기준일은 매년 일월 일일이죠. 그래서 사업인정 고시일 전의 시점을 공시기준일로 하는 공시지가로서 해당 토지에 대한 협의의 성립 또는 체결 당시 이렇게 해놓긴 했는데 실제로 협의일과 체결일이 같은 경우는 없죠. 협의가 됐든 수용 재결이 됐든 보상가액 산정의 기초가 되는 기준시가를 구할 때는 동일한 논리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일단 이 예에서는 같이 좀 표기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 협의일 또는 체결일 당시 공시된 공시지가는 이십일 년 오월 삼십일일에 공시된 이십일 년도 공시지가가 되겠죠. 그래서 이십일 년도 공시지가가 사업인정고시일과 가장 가깝기 때문에 이 이십일 년도 공시지가가 보상가액 산정의 기초가 되는 기준시가가 되는 것이고요. 이 보상가액 산정의 기초가 되는 기준시가를 구하기 위한 사업인정고시일이 보상가액 산정 기준일이 되는 것입니다. 이거는 케이스 일이었고요. 사업인정고시일 후 케이스 이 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 이십일 년 오월 일일에 사업인정고시일이 있는 경우 사업인정고시일 전의 시점을 공시기준일로 하는 것은 이십일 년도 공시기준일이 될 수도 있고 이천이십 년도 공시기준일도 될 수도 있고 그 전에 이천십구, 이천십팔 모두 다 되긴 되는 겁니다. 아까 전에 케이스 일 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업인정고시일 전에 공시기준일이기만 하면 일단은 어떤 것이 있기든 상관은 없는데 가장 가까워야 되는 것이죠. 다음으로 쭉 읽어보겠습니다. 사업인정고시일 전의 시점을 공시기준일로 하는 공시지가로서 해당 토지에 대한 협의의 성립 또는 재결 당시 이십일 년도 오월 이십구일 당시에 공시된 공시지가는 이천이십 년도 오월 이십구일에 고시된 이천이십 년도 공시지가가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을 공시기준일로 하는 이천이십일 년도 공시지가는 이 가격 시점 다음에 고시될 것이기 때문이죠. 이 협의의 성립 또는 재결 당시에 이미 공시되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업인정고시일과 가장 가까운 공시지가는 이천이십 년도 공시지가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천이십 년도 공시지가가 보상가액 산정의 기초가 되는 기준시가가 되는 것이고, 이 보상가액 산정의 기초가 되는 기준시가를 구하기 위한 사업인정고시일이 곧 보상가액 산정 기준일이 되는 것입니다. 이해가 좀 되셨을까요? 문제는 이 삼 항하고 사 항만 있으면 좋겠는데 오 항이 있다는 게 문제죠. 쭉 한번 읽어볼게요. 제삼 항 사업인정고시 전에 협의매수된 경우죠. 제사 항 사업인정고시 후에 협의매수 또는 수용된 경우죠. 에 불구하고 공익사업의 계획 또는 시행이 공고되거나 고시됨으로 인하여 취득하여야 할 토지의 가격이 변동되었다고 인정되는 경우에는 보상가액 산정의 기초가 되는 기준시가는 해당 공고일 또는 고시일 전의 시점을 공시기준일로 하는 공시지가로서 그 토지의 가격 시점 당시 공시된 공시지가 중 그 공익사업의 공고일 또는 고시일과 가장 가까운 시점에 공시된 공시지가로 한다고 합니다. 여기서 알아야 할 것은 이 공익사업의 계획 또는 시행이 공고되거나 고시된다는 의미가 사업인정고시일이 아니라는 거죠. 왜냐하면 사업인정고시가 있는 경우에는 이미 사항에서 그 내용을 규정해 놓았기 때문이죠. 굳이 오 항에서 중언부언할 필요가 없는 거죠. 이 공익사업의 계획 또는 시행이 공고되거나 고시된다는 의미는 좀 이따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이것도 이 내용만 봐서는 이해하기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이 공익사업의 계획 또는 시행이 공고되거나 고시된다는 것은 일단은 이 사업 인정 고시일은 아니라는 것을 알고부터 시작해야 됩니다. 그래서 계획 또는 시행이 공고 또는 고시됨으로 인하여 토지의 가격이 변동되었다고 인정되는 경우, 그래서 공고일 또는 고시일 전의 시점을 공시기준일로 하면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이 될 수도 있고 이십 년 일월 일일, 십구 년 일월 일일, 일단은 모두 다 되긴 되는 것이죠. 가까워야 한다는 제한이 있긴 하지만, 그래서 어쨌든 공고일 또는 고시일 전의 시점을 공시기준일로 하는 공시지가로서 그 토지의 가격 시점인 협의일 또는 체결일 당시 공시된 공시지가는 이천이십일 년 오월 삼십일일에 고시된 이천이십일 년도 공시지가가 될 수도 있고 이십 년도 오월에 고시된 이천이십 년도 공시지가가 될 수도 있는데, 공고일 또는 고시일과 가장 가까워야 하니까 이십일 년도 공시지가가 보상가액 산정의 기초가 되는 기준시가가 되겠죠. 그리고 이 보상가액 산정의 기초가 되는 기준시가를 구하기 위한 이 계획 또는 시행의 공고일 또는 고시일이 보상가액 산정 기준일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공익사업의 계획 또는 시행이 공고되거나 고시된다는 의미가 뭐냐? 이거는 대법원 판례를 좀 봐야 되는데요. 이걸 한번 제가 찾아서 봤는데 일단 쭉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항에서 말하는 공익사업의 계획 또는 시행의 공고, 고시의 의미는 기한, 결제 및 공표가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공익사업의 계획 또는 시행에 관한 내용을 공고문서에 준하는 정도의 형식을 갖추어 일반에게 알린 것으로 판시를 해 놓았는데요. 그럼 문제는 사업인정고시일 전에 그런 사업과 관련된 공고라든지 고시를 했을 때 이 공고 또는 고시가 공고문서에 준하는 정도의 형식을 갖추었는지 못 갖추었는지는 우리가 판단할 수는 없는 거죠. 그리고 그 공고 또는 고시가 있다고 해서 그 공고 또는 고시로 인하여 토지의 가격이 변동되었다고 인정할 수가 있는지도 우리 일반인의 판단 영역을 벗어나게 되는 거죠. 이거는 공익사업 시행자나 그 관련 업무를 처리하는 내부인이 알 수밖에 없는 것이기 때문에 이 보상액을 산정하기 위한 보상가액 산정의 기초가 되는 기준시가가 삼 항 또는 사 항을 근거로 산정이 되었는지 오 항을 근거로 산정되었는지는 엄밀히 말하면 알 수가 없는 거죠. 그러면 이 보상가액 산정의 기초가 되는 기준시가를 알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그 내용을 알고 있는 내부인에게 물어볼 수밖에 없겠죠. 취득 당시 실지 거래가액을 알고 있다고 하면 이런 번거로운 절차를 굳이 거칠 필요가 없죠. 그냥 양도가액에서 취득가액을 빼면 되니까.
이 번거로운 과정을 거쳐야 되는 것은 이 취득 당시 실지거래가액을 알 수가 없기 때문에 환산취득가액을 구해야 되는 것이고, 이 환산취득가액을 구하기 위해서 양도 당시 기준시가를 구하려다 보니 이 양도 당시 기준시가 적용 특례를 적용해야 되는데, 이거를 적용하기 위해서는 다시 보상가액 산정의 기초가 되는 기준시가를 알아야 하니까 이것을 알기 위해서는 이 공익사업 보상단에 문의를 해보거나 감정평가서를 받아서 확인해 볼 수밖에 없다는 결론이 나오는 거죠. 이 토지 보상과 관련해서 양도소득세 신고를 좀 해보면 협의 또는 수용 확인서라고 그렇게 납세자분께서 가져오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 문서 안에 보면 이 보상가액 산정 기준일 란이 있는데, 이게 란을 보면 날짜가 안 적혀 있는 경우도 많고 설사 적혀 있는 경우라 하더라도 잘못 적혀 있는 경우도 더러 있기 때문에 그 내용을 믿고 그대로 신고하면 잘못된 신고가 될 수도 있다는 거죠. 자, 이상으로 보상가액 산정의 기초가 되는 기준시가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 마지막 남은 기타 관련 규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